베버의 법칙은 두 자극 사이의 차이, 차이에 대한 인식을 다루고 있다라는 거예요. 베버의 법칙이 뭐니? 아, 인식의 차이, 두 자극에. 베버의 법칙은 주장하고 있어. 우리는 감지할 수 없다고. 일 밀리미터의 차이를. 우리가 바라봤었을 때 사백육십육 밀리미터와 사백육십칠 밀리미터 길이상 이렇게 긴 길이의 일 밀리미터 차이를 바라볼 때 일 밀리미터의 차이를 구별할 수 있다 그랬어요? 없다 그랬어요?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. 두 자극 사이의 차이에 대한 인식과 관련이 있다고요. 하지만 우리는 감지할 수 있어요. 일 밀리미터의 차이를 우리가 비교할 때 이 밀리미터짜리랑 삼 밀리미터짜리를. 자극이 단위가 적으면, 단위가 적으면 구별이 가능하지만 단위가 길게 되면 구별할 수 없어요. 이 말이죠. 현재까지. 자, 이건 첫 번째 예입니다. 베버의 법칙의. 두 번째예요. 이 원리의 또 다른 예시는 우리가 초 하나를 감지할 수 있어요. 그렇지 않다면 어두웠을 방에 비춰진 거죠. 초 하나가 없었으면 어두웠을 거니까 다른 초가 없을 이렇게 된 거죠. 아예 어두웠을 방에 초 하나 켜면 밝아요. 열 개 있는데 하나 더 켜면요. 안 밝아요. 더 안 밝습니다. 그런데 아, 얘 통이 크다야. 백 개야 얘는. 백 개 초가 이미 불타고 있었던 그 방에 초 하나가 더해졌었을 때 우리는 이 초에서 온 빛을 감지를 못해요. 따라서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? 제이엔디. 단지 알아차릴 수 있는 차이는 달라진다고요. 뭐 할 때? 기능할 때. 신호의 강도의 기능으로서 다르다고요. 신호의 강도가 하나짜리면, 근데 이 신호의 강도가 하나였었을 때 세다고 얘기할지 백 개였었을 때 세다고 할지는 모르겠어요. 그렇죠? 우리가 예를 보면서 알아야 되겠죠? 이해되셨죠? 음. 제이엠디는 매우 큰 소리에게 크다. 뭐보다? 조용한 소리였었을 때보다 큰 소리였었을 때 더 크다. 제이엠디가. 그러면 작은 아주 조용한 소리가 있었을, 아 뒤에 예, 있으니까 읽읍시다. 한 소리가 매우 약했었을 때 우리는 구별할 수 있다. 말할 수 있다. 또 다른 소리가 더 크다고. 한 소리가 굉장히 소리가 약할 때 다른 소리가 나면 그 소리를 구별할 수 있죠. 네, 그 얘기예요. 비록 그것이 좀처럼 크지 않을지라도. 크지 않을지라도 한 소리가 너무 작으면 다음 소리를 우리는 구별할 수 있다는 거죠.
소리가 매우 컸었을 때, 컸었을 때 또 다른 소리가 훨씬 더 크다고 구별하기 위해서 어, 한다면으로 해야 되겠구나. 한다면. 소리가, 소리가 매우 컸었을 때 다른 소리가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구별하려면 그것은 훨씬 더 커야 된다는 거예요. 큰 소리에서 더 크다는 건 더 커야 된다는 얘기죠. 따라서 베버의 법칙은 의미한다. 두 예시 사이를 구별하는 것은 어렵다고. 어떻다면? 소리가 크다면. 자극이 큰 상태라면. 그들의 측정 유닛이 명확하게 구별되지 않아. 이게 아닌 거죠. 커야 돼요. 자극이 크다는 얘기가 나와야 돼요. 왜냐면 어렵다 그랬으니까. 인간의 측정과 판단에 의존하는 한. 말이 맞는 것 같지만 인간의 판단과 인간의 측정과 판단에 의존한단 말은 나오지가 않았어요. 연구자의 관찰 방법이 거의 변화, 이것도 아니에요. 그 샘플이 크거나 강한 수준이라면 자극보다. 답 몇 번? 사 번이었던 거죠. 이해가 되셨나요?